어, 우리가 탈모증이라면 어떤 부분을 탈모라고 얘기하냐? 보통 우리가 의과대학 학생들한테도 얘기할 때 굉장히 어떻게 보면 쉬운 거죠. 머리카락이 있어야 되는 부위에 머리카락에 구멍이 생겨 있다. 그건 탈모가 있는 겁니다. 예. 그러면 탈모를 크게 어떻게 나눌 수가 있냐 그러면 이제 반흔성이라고 해서, 반흔이라는 거는 의학 용어지만 흉터가 발생하는 부위를 반흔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흉터가 없는 부위는 비반흔성이라고 분류를 하는데, 반흔성 탈모라는 경우는 흉터가 발생합니다. 왜? 우리가 화상 같은 거 입고 나면 맨질맨질하게 있는 부위가 있죠. 거기에 이제 모낭 같은 게 없어지죠. 이런 경우는 모낭이 영구적으로 파괴가 돼버립니다. 그러면 우리가 약물 치료를 하거나 자연 치유해서 나지가 않습니다. 이런 경우에 치료는 모발 이식을 하는 방법밖에 없게 되고, 어, 대부분의 비반흔성 탈모입니다. 그러면 유전적인 탈모, 그 다음에 우리가 원형 탈모증 이런 경우에도 다시 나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흉터가 없어서 모낭이 위에서는 보이지 않지만 밑에 뿌리에는 가늘게 모낭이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탈모는 비반흔성 탈모이기 때문에 우리가 가역적으로 치료를 하거나 자연 치유가 될 수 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전체적으로 우리가 탈모증의 종류를 한번 다시 보면 가장 많은 탈모증은 우리가 남성형 탈모증입니다. 유전적인 경우거든요. 그래서 보통 남성형 탈모증, 여성형 탈모증, 그 다음에 요즘은 원형 탈모증, 원형 탈모증 중에서도 전신 탈모라고 해서 전부 모든 털이 다 빠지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 다음 일시적으로 우리가 병적인 탈모, 그 다음 항암 치료나 이런 걸 했을 때 빠지는 탈모, 그 다음에 너무 머리카락을 꽉 조아서 떠 이제 빠지는 탈모, 소아 탈모증, 이렇게 다양한 탈모증이 많이 있습니다.